쓰리디 기초 일 번입니다. 이번 시간부터는 투디 스케치 이후 쓰리디 기능, 돌출 기능을 이용해서 삼 차원 형태로 만드는 예제를 시작할 것입니다. 먼저 투디 스케치 시작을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인벤터 버전이 이천십구 버전입니다. 그래서 인벤터 버전이 이천십구 버전이 아닌 분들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에프 육 번 키를 한번 눌러주고, 에프 육 번 키를 눌러주면 등각 보기 상태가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자, 정면에 보이는 엑스와이 평면을 클릭해서 도면을 시작할 겁니다. 자, 원점에서 먼저 기준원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. 기준원은 현재 알 백이십짜리를 그릴 건데, 백이십 곱하기 이짜리 원 하나 그려주고 옆에 귀 부분을 하나 그리겠습니다. 파이 오십짜리 하나, 파이 백짜리 하나, 마찬가지 아래쪽에도 똑같이 그리겠습니다. 백짜리 하나, 오십짜리 하나. 위치를 고정하기 위해서 두 개의 점의 위치는 이백이고 첫 번째 점까지는 거리는 이백의 절반이 되겠습니다. 또는 그냥 백이라고 입력해도 문제는 안 됩니다. 그 다음 첫 번째 위치가 가로가 백오십이고 두 번째 멀리 있는 원은 가로값이 이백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위치를 잡아놓고 호를 이용해서 원과 원을 접하는 알 백짜리 원과 마찬가지 원과 원을 접하는 알 오십짜리, 위쪽엔 원과 원을 접하는 칠십짜리 원을 그리면 되겠습니다. 접선을 잡아줌으로써 구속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런 이후 필요없는 부분은 잘라주면 되는데, 현재 이 상태에서 나머지 부분 왼편 부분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중심점 호를 이용해서 R값은 백이십이고 시작 각도는 현재 각도가 삼십 도니까 구십 더하기 삼십 총 백이십 도가 됩니다. 그 다음 변위량이 사십오 도고 폭이 알 사십오니까 구십짜리가 되겠습니다. 그 상태에서 간격 띄우기 이용해서 우클릭해서 루프 선택, 간격 띄우기 간격이 알 사십오와 알 이십오니까 이십 차이가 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스케치 마무리 후 휠 더블 클릭, 돌출 클릭하면 내가 원하는 부위는 이 부분만 잡으면 좋겠는데 원하는 부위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변경할 거냐면 다시 스케치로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부위를 분할 기능을 이용해서 잘라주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에프 육 번 한번 눌러주고 돌출 클릭해서 현재 이 바디 부분이 두께가 사십입니다. 사십을 양쪽으로 벌려주고 이제 머리 부분을 해야 되는데 스케치가 사라졌습니다. 이럴 때는 스케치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스케치 공유 기능을 사용하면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합니다. 다시 돌출. 자, 마찬가지로 안쪽을 잡아야 되는데 선이 구분이 잘 안돼서 잡기가 불편합니다. 이럴 때도 들어가서 선을 구분을 시켜주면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연결된 부위를 다 잘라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돌출, 요 부위와 요 부위를 양쪽으로 팔십만큼 돌출해라. 자, 마무리가 다 되고 나면 스케치는 가시성을 꺼주고, 자, 부품이라는 부분에서 마우스 우클릭, iProperties 들어가서 물리적, 그 다음에 정밀도는 매우 높음으로 하고 업데이트 시 최적이라는 값이 나옵니다. 이 최적이라는 값이 여러분들 검증 값과 같아야 됩니다. 첫 번째 쓰리디 기초를 마무리하겠습니다.